오늘은 어, 채널 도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MOSFET도 다 끝나갑니다. 어, 오늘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한 시간만 더 하면 구 장도 이제 다 끝납니다. 우리가 그 MOSFET 후반부 어, 채널 길이 어, 변조, channel length modulation 그 부분부터 어, 지금까지 바, 다룬 내용들은 조금 어려운 개념들이죠. 여러분들 전반부에서는 기본적인 거를 다뤘고 후반부에서는 어, 조금 어려운 거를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 교재에서 다루고 있는 것들은 이제 fundamental한 것들이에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어려워서는 안 됩니다. 이, 이거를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어, 반복 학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 어, 대학원을 가서 반도체를 연구한다거나 산업계에 나가서 반도체를 더 깊이 있게 연구하는데 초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어, 성실하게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어, 채널 도핑 이제 프로세스를 간략하게 이제 여기 그려놨는데요. 뭐 공정 시간에 자세히 다뤄야 될 내용이겠지만 이, 이 채널 도핑이라는 것은 반도체에서도 사용하지만 이제 특히 우리 지금 OLED 디스플레이 어, TFT 만들 때 어, 거의 다 사용하고 있는 프로세스 중에 하나입니다. 이 OLED 디스플레이에서는 어, 픽셀 쪽에 피모스를 사용합니다. 아, 씨모스를 사용하지 않고 피모스를 사용하는데요. 그 예를 이제 들어서 여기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채널 도핑을 하게 되면 문턱 전압을 쉽게, 뭐 쉽다기보다는 문턱 전압 조절이 가능합니다. 보통 우리 이 디스플레이에서 사용하는 이 TFT 픽셀 쪽에 피모스는 문턱 전압이 대략 어, 뭐 회사마다 틀리겠지만 뭐 한 마이너스 삼 볼트에서 마이너스 이 볼트 뭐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그, 그 전압을 조금 더 줄이기 위해서, 예, 절대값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한 마이너스 일 볼트나 마이너스 영 점 오 볼트 정도로 근접시키기, 가게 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다가 어떤 불순물을 넣어야 됩니까? P타입 불순물을 넣어야 됩니다. 즉 억셉터형 불순물을 넣어야지 문턱 전압이 오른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이제 보론을 많이 도핑합니다. 그 프로세스를 여기다 이제 그려놓은 건데요. 첫 번째 이제 채널 도핑을 요 스텝에서 합니다. 어, 이 디스플레이에서는 단결정 실리콘을 사용하지 않고 폴리실리콘을 사용하죠. 그리고 산화막을 대포하고 나서 보론을 이온 주입하는데요. 이 산화막을 하기 전에도 합니다. 뭐 반도체나 디스플레이나 다 마찬가지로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산화막을 하고 나서 하는 경우가 어, 더 많은데요. 자, 이렇게 도핑을 해서 어, 전체 여기 N-층을 형성합니다. 근데 이제 이때 N-층이라는 것은 이 계면에서 아주 가까운 곳, 어, 이 폴리실리콘 어, 표면 쪽에 아주 얇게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주입의 깊이는 어, 우리가 이제 여기에 맞춰서 합니다. 그래서 대략 Gaussian 분포를 보이는데요. 이 표면 쪽에다가 중심부를 맞춰서 이온 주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patterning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게이트가 덮인 상태에서 또 한 번 이제 도핑을 합니다. 이때는 이제 P 플러스 도핑. 그래서 소스와 drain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소스와 drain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는 P 마이너스가 이렇게 도핑되어 있었겠죠. 보론으로 아주 적은 양으로 도핑을 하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PR 걷어내고 그 다음에 source drain 증착하면 이렇게 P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 채널층인데 이 표면 근처에 P 마이너스 이렇게 불순물, 억셉터 불순물을 주입합니다. 그러면 문턱 전압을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거를 이제 한번 정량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엠오에스죠. 자, 우리가 채널 도핑 하기 전에 보통 이렇게 이렇게 어, 공핍층이 형성이 되고요. 요게 어, 전하 밀도가 되겠죠. 자, 일단 전하 밀도 여기 단위를 예, 단위 체적당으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다가 이제 억셉터 불순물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 양을 면적 밀도로 표시해서 디아이라고 하겠습니다. 요만큼 더 넣습니다. 즉 억셉터 불순물을 여기다 더 넣는 거죠. 그러면 이만큼 여기에도 어, 플러스 전하가 형성이 돼야 되니까 게이트 전압이 더 증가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문턱 전압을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이만큼 증가한 만큼 여기에도 어, 게이트에 양의 전압을 인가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문턱 전압이 어, 오른쪽으로 보내는데 사용하는 겁니다. 이 억셉터 불, 불순물을. 반대면은 이제 반대로 도너용 불순물을 넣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를 엔에스, 그 다음에 여기는 원래부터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요거는 어, 체적 밀도로 표시하고요. 요 디아이를 면적 밀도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럼 이 디아이라는 것은 단위 면적당 주입한 억셉터 불순물, 그러니까 추가로 주입한 겁니다. 그래서 디아이라는 것은 자, 엔에스에서 엔에이를 뺀 거 곱하기 주입의 깊이 엑스아이, 그래야지 요 단위가 같아지겠죠. 여기는 이 승이고 여기는 여기는 삼 승이니까 여기다 이제 요 어, 주입의 깊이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단위가 통일되겠죠. 단 여기서 엑스아이라는 것은 굉장히 얕다, 표면에 주입을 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엑스디티보다는 충분히 작다. 그래서 디아이는 단위 면적당의 이온수. 자, 그러면 우리 델타 브이티에이치라는 것은 앞에서 이렇게 썼었죠. 근데 이게 이제 플러스가 된다는 겁니다. 억셉터를 넣기 때문에 플러스 전하를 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문턱 전압을 양으로 보내는 겁니다. 플러스 방향으로. 그래서 여기 플러스 이렇게 강조한 거고요. Cox분의 큐디아이가 되겠죠. 그래서 디아이는 엔에스 마이너스 엔에이의 엑스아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문턱 전압 어, 이거를 주입하기 전과 후로 나눠서 쓰면 이런 겁니다. A라는 것은 after, B는 어, before. 그래서 어, 주입하기 전에 문턱 전압은 이렇게 됐죠. 어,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B라고 쓴 겁니다. 주입하기 전. 뭐 결국 같은 얘기가 되겠지만 일단 어, 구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문턱 전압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주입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문턱 전압 플러스 요만큼의 또 어, 변화량, 요게 추가가 될 겁니다. 이것이 주입 후에 문턱 전압이 되겠습니다. 쉽죠? 그래서 이런 겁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어, 억셉터 불순물을 주입하면 문턱 전압이 양으로 shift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평행 이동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실제 이제 문제를 풀, 풀면서 더 깊게 이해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볼까요? 다음과 같은 N MOSFET 소자가 있다. 엔에이가 십의 십육 승, gate oxide 두께가 십이 나노메타, flat band 전압이 어, before, 그러니까 주입 전이죠. 마이너스 일 볼트이다. 문턱 전압이 영 점 오 볼트가 되도록 채널 도입, 어, 도핑 주입량하고 주입 깊, 어, 주입량을 구해보고 주입 깊이는 어, 천 옹스트롬까지 확산한다고 할 때 표면에서 단위, 최, 단위 체적당의 억셉터 농도 엔에스를 구해보아라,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문턱 전압을 알아야 되겠죠? 자, 주입 전에 문턱 전압이 어떻게 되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Cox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파이 에프피비 주입 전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면 십육 승에 십 승에서 영 점 삼사칠 볼트. 그 다음에 엑스디티비 주입 전에 공핍층의 어, 폭, 최대 공핍층의 폭은 영 점 삼 마이크로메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문턱 전압에다 대입하면 요게 마이너스 일이고 요거는 이 곱하기 영 점 삼사칠, 그 다음에 요거 여기 있죠? Cox 있고 그 다음에 엑스디티비, 그 다음에 엔에이 십육 승 대입하면 마이너스 영 점 일삼구 볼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주입하기 전에는 요 정도였는데 문턱 전압이 영 점 오 볼트가 돼야 되니까 오른쪽으로 많이 shift 시켜야 되겠죠? 자, 그때 어느 정도 주입을 해야 되는지 어, 체적 밀도를 구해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브이티에이치에이는 이렇게 쓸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디아이라는 것은 이게 영 점 오 볼트니까 디아이라는 것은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체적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럼 디아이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기서 엔에스를 구해야 되겠죠? 엔에이는 십의 십육 승, 엑스아이는 영 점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그죠? 디아이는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단위가 체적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계산해 보면 엔에스는 십의 십칠 승. 그러니까 보통 면적 밀도로 도핑을 하죠. 이렇게 요 정도 도핑을 하면 요 정도의 체적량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만큼 도핑하면 브이티에이치는 거의 한 영 점 육 볼트 정도 오른쪽으로 shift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영 점 오 볼트가 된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엔모스가 있고요. 어, 앞에랑, 어, 두께는 같고, 그 다음에 억셉터 불순물 농도가 십오 승, 그 다음에 고정산화막 전하가 십의 십 승, 알루미늄 게이트이다. 주입 전에 문턱 전압 구하고, 아, 주입 전에 문턱 전압 먼저 구해볼까요? 자, Cox 구해야 되고, 파이 에프비비, 그 다음에 최대 공핍층의 폭. 그래서 부, 어, flat band는 어, 마이너스 영 점 팔이팔 볼트 이렇게 되죠? 맞나요? 오 곱하기 십의 십 승, 그 다음에 이 점 팔칠, 어, 맞네요. 자, 그 다음에 최대 공핍층의 폭은 엑스디티일 때 그때 전하량이라는 것은 큐엔에이 엑스디티비가 되죠. 그래서 계산하면 일 점 삼팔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 정도 나옵니다. 자, 그럼 주입 전에 문턱 전압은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영, 어, 영 점 팔이팔 flat band 구했고, 그 다음에 파이 에프비가 어, 구했고요. 그 다음에 Cox분의 큐에스디 max, 그래서 이 점 팔칠칠에 일 점 삼팔일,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이공사 볼트가 나온다. 그 다음에 주입 후 문턱 전압이 영 점 오 볼트가 되도록 하려면 어떤 유형의 불순물을 주입해야 하는지, 단위 면적당의 농도를 구해봐라. 면적 밀도를 구하라는 거죠. 자, 이때는 아, 양으로 보내야 되겠죠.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이공사인데 영 점 오가 되도록 하려면 플러스 방향으로 보내야 되니까 어, 주입하는 불순물의 유형은 억셉터 불순물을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주입 후의 문턱 전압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이것이 영 점 오가 되는 거니까 면적 밀도로 계산하면 디아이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디아이는 십의 십이 승 오다. 그러니까 가령 보론 같은 억셉터 불순물을 면적 밀도로 환산해서 십의 십이 승 정도 주입을 하면 문턱 전압이 여기에서 영 점 오로 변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가 내, 되네요. 자, 똑같이 엔에이가 십의 십오 승, 그 다음에 두께가 팔 나노 좀 바뀌었네요. 그 다음 flat band 전압이 마이너스 일 점 삼 볼트일 때 주입 전의 문턱 전압. 먼저 주입 전의 문턱 전압은 똑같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구하면 마이너스 영 점 오육육 볼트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증가형 MOSFET의 문턱 전압이 영 점 오 볼트가 되게 하는 주입량, 그리고 불순물 유형, 이걸 결정하라 그러죠. 앞에 문제랑 거의 같은 거죠. 자, 마이너스니까 이거는 공핍형 소자죠. 자, 증가형 소자를 만들고 싶다는 겁니다. 증가형 소자를 만들고 싶으니까 어, 근데 그때 문턱 전압이 영 점 오 볼트가 되게 하려면 얼마나 주입해야 되느냐, 면적 밀도로 어, 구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양의 방향으로 보내야 하므로 유형은 억셉터 불순물을 주입하고요. 이렇게 되죠. 앞에서 다 한 거죠. 디아이를 구하면 약 십의 십이 승을 넣으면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다음에는 공핍형 MOSFET 소자의 문턱 전압이 마이너스 영 점 사 볼트. 아, 이것도 어, 주입하는 불순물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자, 처음에 마이너스 영 점 오였죠? 영 점 오육육이었는데 영 점 사게 되, 되, 되게 하라는 거죠. 공핍형 소자에서 공핍형 소자가 되는 건데 이것도 어느 쪽으로 shift 됩니까? 오른쪽으로 shift 돼야 되겠죠? 양의 방향으로 shift 해야 되니까 역시 주입하는 유형은 불순물은 어, 억셉터다. 그리고 주입량은 좀 줄어들겠네요. 그죠? 오른쪽으로 많이 안 갔으니까. 그래서 계산해 보면 어, 십의 십일 승 정도 나오네요. 그렇죠? 사 점 사칠칠 곱하기 십의 십일 승. 자, 이제 어, 채널 도핑까지 배웠습니다. 이 채널 도핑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이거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MOSFET 후반부 이제 다 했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어, 우리가 이제 교재에는 이제 기록해 놓지 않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우주항공산업이 발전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MOSFET 소자가 이런 우주항공, 이 대기권 밖에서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위성 같은 데에서. 이제 그렇게 되면 방사능에 오염이 되죠. 감마선이나 엑스선이 침투해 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침투했을 때 이 게이트 산화막에 이제 변형을 일으킵니다. 그 변형되는 효과, 어떠한 문제점이 발생하는지 다음 시간에도 그냥 정성적으로만 아, 논의를 하고 마치도록 할 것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습니다.